네, 2월 4일 주간 7경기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경기가 4경기 있고요. 그 다음에 ESL도 3경기 그래도 갈만해서 총 7경기 준비를 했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해축 주력 들어왔고, 그 다음에 NBA 중요했는데 NBA 올킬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 제가 표도 올려드렸죠. 물론 갑자기 또 포르징기스가 나온다고 했다가 빠지긴 했습니다만, 제가 표를 올렸던 시점에는 마이애미의 노먼 파월이랑 위긴스가 빠졌고, 또 포르징기스는 그때 당시에 출전한다고 돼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표도 변경된 사항. 그래서 어제는 제가 마이애미 승, 마이애미 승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위긴스가 갑자기 빠졌고, 제가 노먼 파월 빠지고 포르징기스 나오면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위긴스까지 빠지는 거 보고 그래도 애틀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포르징기스가 다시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다행히 이겨줘서 다행이고요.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VIP 가입하시면 되고요. 지난주 성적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좀 많이들 가입하고 계시는데 지난주에 거의 한 세 자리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지난주에 준하는 좀 성적을 좀 기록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틀리는 일정에서는 금액 조절을 <laughs> 했어요, 여러분. 어제 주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체로 여러분한테 창원 엘지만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갈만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야간도 NBA랑 해축이랑 같이 올 거고요. 전체적으로 해축 같은 경우에도 특히 전 전체적으로 좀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바르셀로나 마엔을 못해서 그렇긴 하지만 바르셀로나 그거 사실 꼴찌가 좀 아쉽죠? 막판에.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오바가 충분히 쓸만했는데 좀 그런 부분들이 아쉽고, 그래도 전체적으로 분석 라인이나 이런 것들은 잘 잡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선물은 봐서 야간 때 내일 야간, 오늘 야간 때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어쨌든 두 번은 최소 드리려고 하니까 아직 이번 주는 많이 남았잖아요. 잘 들어보시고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양 소노하고 부산 KCC입니다. 허웅이 국내 선수 신기록을 세웠죠. 그래서 보니까 제가 풀로는 안 봤어요. 근데 보니까 잠깐 잠깐 봤는데 던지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이다. 본인도 어떤 기록에 대한 욕심, 점수차도 많이 벌어져 있고, 예전에 우지원, 문경은 시절에 그때 왜 점수를 많이 넣긴 했지만 그때 3점 서로 어떤 기록 대결 때문에 몰아주었었거든요. 저도 그때 봤었는데, 근데 허웅은 밀어주기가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풀 경기는 안 봤으면 다른 경기 보느라고 이미 한쪽을 기울었고, 그래서 허웅이 61.5% 야투 성공률을 기록을 했고, 3점도 50%가 넘었을 거예요. 60%가 넘었을 거예요. 3점도. 3점도 60%가 넘어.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60 한 거의 5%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45%만 나와도 잘 나오는 건데 65%가 나왔습니다. 허웅이 혼자 51득점. 숀롱 허훈 서포트를 하긴 했습니다만 거의 허웅이 혼자 다 했다 라고 보셔도 되는 그런 매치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SK 선수들은 거의 자포자기를 했고, 그 다음에 고양 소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스를 잡았죠. 무엇보다 이 용병, 2옵션 용병을 교체를 했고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양 소노 2옵션 용병이 존슨이었죠. 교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뀐 그 용병 이름이 좀 길어요. 그래서 모츠카비충스인가? 이 친구 백인 빅맨이 왔는데 뛰는 거 보니까 많이 뛰진 않았죠. 와가지고. 근데 이제 뛰는 거 보니까 직전 경기도 그렇고 꾸준히 일을 좀 잘해준다? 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엄청난 파괴력, 득점력을 보여주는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리바운드나 어떤 수비나 어떤 파이팅 넘치는 모습들, 워커의식이 좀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전 경기의 어떤 허웅의 어떤 미친 야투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20, 30점 또 박을 수는 있겠지만 너무 많이, 저는 15점 언더 봐요. 허웅 점수를. 그러니까 많은 점수를 메이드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장판이 물론 서울 삼성 홈에서 잡고 서울 SK 잡으면서 두 경기 연속 100점 이상 박으면서 화끈한 화력을 보여줬는데, 최준용이 돌아온다 하더라도 정상 컨디션일지 모르고 최준용이 돌아와서 오히려 좋았던 팀의 밸런스를 무너뜨렸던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고양 소노는 어쨌든 데려온 2옵션 교체한 용병이 오면서 어떤 직전 경기에서 어떤 팀의 어떤 분위기, 그리고 나이트가 쉴 때 나와서 좋은 모습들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고, 적응이 되면 파괴적이지 못하겠지만 잘 데려왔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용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2옵션이잖아요. 그래서 1옵션도 아니고. 그래서 이정현, 캔바오, 나이트. 직전 경기 나이트가 좀 야투가 많이 부진했기 때문에 나이트가 두 경기 연속 이 정도 30%도 안 되는 야투를 기록하는 경우는 드무니까 빅3를 필두로 부산 KCC를 공략할 수 있다. 수비는 둘 다 안 된다. 그러다 보니까 170.5라는 높은 기준점을 줬는데 안 가면 안 갔지 언더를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경기는 저는 부산 KCC가 흐름에 올라온 건 맞지만 직전 허웅에게 완전 집중됐던 득점력 분산이 좀 돼야 될 텐데 저는 조금 회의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고양소노 1.5 프렌에 역배에 다 득점, 고양소노 프렌 역배랑 오버랑 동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생명하고 하나은행으로 갈게요.
뭐 이 경기는 지난번에 삼성생명이 잡았죠. 1을 한번 냈는데 한화가 좀 복수를 해줘야 되는 경기고, 삼성생명은 연승을 좀 가야 되는데 직전 우리은행전에서 너무 무기력하게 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는 일단 딱 눈에 띄는 건 승오패 5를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누가 이겨도 투포지션 이상 벌어질 가능성은 좀 떨어지지 않나. 지난번 하나은행 원정에서 삼성생명이 뭐 후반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역전하면서 62대 60으로 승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생명은 3연승이었는데 아쉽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은행한테 좀 자멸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 전까지 보여줬던 경기력 자체는 좋았어요. 그리고 한화는 신한 만나서 뚜깝했고, 또 홈에서 또 썸 상대로 제가 그때 연패 끊을 타이밍이라고 말씀도 드렸던 것 같은데 썸 상대로 연패를 끊었고, 그래서 이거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화승의 삼성 3명 4.5 프렌에 그 다음에 언오버는 저는 굳이 보면 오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화의 승이나 삼성생명 프렌 둘 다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당메리트는 삼성 프렌이 조금 더 있고요. 승우패 5는 여러분이 조금 중고배당의 도전으로 2.6이죠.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 접전을 보는 이유는 어쨌든 하나은행이 지난번에 어떤 패배, 이상범 감독이 잘 복귀해서 맞춤 전술 짜온다면 하상윤 감독보다는 전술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고 보고, 다만 4.5 핸디를 한화가 가져가기 어렵다고 보는 부분은 삼성생명이 직접 우리은행 경기를 너무 못해서 그렇지 그 전까지 보여줬던 특히 미유키가요 좀 올라왔어요, 폼이. 얘가 그 컵대회 때, 박신자 컵대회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야, 그럼 삼성생명 되게 무서워지겠다라고 했는데 얘가 리그 들어가다 가니까 절었단 말이에요. 소극적인 플레이하고 잘 중용이 안 받았다가 배혜윤 부상으로 기회를 받으면서 자신감도 올라가고 좀 최근에 폼이 좀 올라왔어요. 이런 부분들도 인사이드에서 미유키가 해주는 부분들 무시 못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삼성 하나은행처럼 높이가 있는 팀 상대로라면 미유키의 최근에 올라온 폼은 또 삼성생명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이 친구가 나이가 좀 있어요. 94년생인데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조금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저는 높이나 이런 부분들은 경험 이런 거는 충분히 WKBL에서는 어느 정도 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백코트에서는 이해란이 중심을 잡아주고, 또 앞선에서는 또 미유키가 좀 해주고, 무엇보다 또 신초보다는 강유림의 폼도 올라온 것도 있고, 또 배혜윤도 전성기에서 내려왔고, 아마 이번 시즌 끝나고 은퇴하지 않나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뭐 그래도 나왔을 때 존재감이 없을 때보다는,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배혜윤도 하나은행 같은 팀 상대로 할 때. 그래서 4.5 정도 핸디는 하나 쪽을 좀 보기에는 지금의 삼성생명 직접 우리은행 경기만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전에 3연승하는 구간의 어떤 경기력들 이런 걸 감안해 봤을 때는 선수 depth도 밀리지 않고, 그래서 하나가 지금 오히려 독이 되는 거는 김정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김정은 외에 젊은 선수들은 잘해주고 있어요. 사키 필드로. 그래서 근데 삼성생명이 경험적인 면에서 오히려 하나보다는 김정은 제외하고는 노련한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지더라도 물고 늘어질 가능성이 크다. 삼성생명 프렌, 하나은행승 동급으로 보되 당메리트는 삼성 프렌이 조금 더 있지 않나. 근데 거의 저는 둘 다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지금 이번 주 적중 내용만 올린 거예요. 지난주에 적중 내역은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적중이 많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의 세 자리 수익도 났고, 지난주에 단기로 하신 분들 있죠. 장기로 하신 분들은 <coughs> 스타일이 항상 몰빵을 너무 많이 해요. 내일이 없어. 그런 분들이 조금 저는 안타까워요. 지난주 그렇게 잘해드렸는데 단기로 하신 분들은 전부 다 재미를 못 보셨어요. 그래서 저는 장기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바닥은 장기전이에요. 장기전. 내일이 없고 오늘 먹으면 내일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하시면 안 돼요. 시드를 넉넉하게 모으시는 게 맞고, 지난주에 이런 적중률을 보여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단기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연장하신 분들이 없어요. 근데 장기로 하신 분들은 연장 많이 하셨고요. 그래서 거의 세 자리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VIP, 지금 가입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 VIP 가입하시면 되고, VVIP는 S급 단폴, 지난주에 한번 나가가지고 현대건설 언더 들어왔는데 그런 게 추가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더 케어해드리는 것도 있고요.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남배 OK저축하고 K손보, KB손보. 이건 좀 어려운데 심플하게 볼게요. OK가 홈에서는 확실히 무섭다. 얘네는 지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홈만 오면은 달라요, 경기력이. 예, 그리고 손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라인업상으로는 당연히 OK보다 원정이어도 이겨야 되고 전력에서 앞선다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만, OK저축이 홈에서 보여주는 어떤 경기력을 봤을 땐 선수 몇몇만 보면은 당연히 손보를 보는 게 맞아요, 손보풀을. 근데 OK가 홈에서 보여주는 어떤 경기력이나 성적은 지금 우리가 눈으로 지금 이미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KB손보 정도라면 그래도 OK가 OK 쪽으로 보는 게 맞고, 근데 저는 좀 어렵다고 봐요. 어렵다고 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경기 중에서 이게 저는 제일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OK저축 승, KB손보 1.5세트 프렌에 187.5 기준으로 오버. 이건 저는 아마 안 가져갈 것 같은데, 중고배당에 가져갈 것 같은데 어렵기 때문에.
왜 손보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OK로 승으로 보는 이유는 선수의 어떤 개개인의 어떤 실력보다도 OK가 홈에서 보여주는 어떤 경기력과 성적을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용병 싸움에서도 당연히 디미트로프 믿을 수가 없죠. 근데 디미트로프가 부진하면 다른 선수들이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OK저축 승에 KMB 손보 1.5세트 프렌의 오버. 이거는 뭐 우선순위 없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볼게요. 네, 뭐 ESL도 충분히 갈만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가볍게 보고 넘어가고요. 그다음 페퍼저축하고 현대건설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현대건설이 정말 낮은 전체 공격 성공률 30% 기록했나? 홈에서 무기력하게 졌어요. 한 세트는 따긴 했습니다만 무기력하게 지면서 이제 복수를 좀 해야 되는데 오늘 저는 배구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대건설이 일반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최근에 어떤 페퍼 또 시마무라도 폼이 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땐 충분히 이거는 한 세트는 최소 딴다. 뭐 잘하면 뭐 풀세트까지도 끌고 갈 수 있고, 근데 풀세트를 가더라도 결국에는 세터, 그다음에 리베로, 디그하고 토스에서의 차이, 이런 부분에서 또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져갈 수 있는 게 현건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시마무라가 올라왔다 하더라도 미들라인에서의 어떤 현대건설의 어떤 양효진 필두로 폼, 그리고 어떤 특정 선수가 부진했을 때 또 교체로 나와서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의 퀄리티도 분명히 현건이 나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현대건설 승, 그 다음에 오버 동급으로 보고요. 핸디는 뭐 굳이 보면 현대건설 1.5세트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어떤 페퍼의 폼을 봤을 때는 이거는 풀세트도 갈 수도 있어요. 다만 역배를 보기는 어려운 건 지난번처럼 현건이 지난번에는 정말 그러니까 팀 전체적으로 접점이었어요. 근데 33%였나? 공격 성공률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35%였네 그랬고, 그래서 이 정도의 공격 성공률을 또 기록할 팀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폼이 엄청 좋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저는 그래도 특정 팀한테 연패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현건승 오버 동급으로 보고, 핸디는 저는 그냥 현건 승 가실 분들은 셋만 굳이 가실 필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풀세트 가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업이에요. 최근 현건 폼 보면 현건 승 오버 동급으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ESL 세 경기인데 ESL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거 지금 이제 경기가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판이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좀 있고 열심히 안 했던 경기들도 분명히 그 전에 있었을 텐데 이 경기들은 좀 열심히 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본 팀들 위주로 조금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전체적으로 다 득점 포인트로 보셔도 될 것 같고, 순위 이게 조가 지금 3개인데 조가 3개 중에서 4팀이 아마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 1위는 다 올라가고 2위 중에 한 팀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아마 4팀이 4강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작년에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서울 SK 1위, 좀 경기 다 치렀어요, 서울 SK는. 그 다음에 타오이안 1위, 그 다음에 도쿄 1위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도쿄하고 뉴타이페이 이 조는 도쿄가 지금 이 경기 아직 두 경기 남았는데 이 경기를 잡으면 1위 할 확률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도쿄가 뉴타이페이 상대로 홈에서 체급 차이도 많이 나고 원정 가서도 알바 도쿄가 뭐 개 발랐고, 그래서 이거는 도쿄 승 많이 우선으로 보시고 오버를 후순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급 차이가 많이 나고 도쿄도 지금 뭐 이 경기까지 잡고 아마 마지막 경기에 조금 선수들한테 좀 여유를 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를 잡으면 알바 도쿄가 4승 1패가 돼요. 그러면 뉴타이페이는 3승 3패가 되니까 1위가 뭐 확정이나 확정이죠. 뉴타이페이는 마지막 경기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 잡고 마지막 경기에 좀 선수단 로테를 돌리고 리그에 집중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에서 저는 물론 핸디는 극복 못할 수도 있겠죠. 이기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격차가 워낙, 워낙 많이 나서요. 이건 도쿄 승 많이 우선, 그다음 오버 후순위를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 류쿠하고 타오위안. 류쿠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위예요. 1위가 지금 타오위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난번에 한번 진 게 좀 뼈 아프죠. 3승 1패고 타오위안 4승 1패인데 류쿠가 원정 가서 졌어요. 무기력하게 지긴 했는데 홈으로 오고 좀 이 경기 어떤 1위 하려는 어떤 목적의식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복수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 전력도 전력차는 분명히 나고 다만 이제 타오위안이 홈에서 어떤 ESL의 경기력이 좀 좋았던 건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저는 원정 가면 조금 저는 모습들, 그리고 기본적인 전력 차이는 무시 못한다고 보기 때문에 이것도 류쿠 승, 그 다음에 오버, 류쿠 승 약간 더 낮고 오버도 나쁘지 않겠다. 류쿠 승 오버 거의 동급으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 홍콩 이스턴하고 우츠노미야 코멘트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여기 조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우츠노미야가 SK 다음으로 2위예요. 근데 이제 2위 중에도 1위는 이제 나머지 경기 다 이기면은 이제 4승 2패 같아지긴 하는데, 어쨌든 남은 경기 다 이기는 게 목적이에요, 우츠노미야는. 그래서 우츠노미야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일본에서 좋은 팀이고, 오늘 일본 팀들 다 배치되죠. 도쿄, 우츠노미야, 류큐, 다 일본 팀들이 전력에서 앞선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홍콩 이스턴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동기부여가 없어요. 한 경기 마지막 경기예요. 이겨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홈에서 열심히 하겠고 유종의미를 건드리려고 할 테고 하겠지만 우츠노미야가 또 동기부여가 있고 홈에서도 9점 차로 무난한 승리를 거뒀다면 원정이니까 핸디는 좀 패스하더라도 우츠노미야 승 우선, 그 다음에 언더 후순위, 이 경기만 유일하게 언더 보겠습니다. 우츠노미야는 조금 유일하게 그래도 언더 볼 수 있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츠노미야 승 우선에 언더 후순위 보고 준비한 7경기 코멘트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코멘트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이따가 야간 잘 준비해서 또 선물 드릴 만한 거 있으면 잘 준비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